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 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의 한자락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눈이 많이 내리는 보스턴. 한동안 변화도 없고 한랭한 날씨에 쓸쓸함만 보이더니 이른 새벽에 나가보니 발목 위까지 눈이 덮입니다. 어제 오후에 비가 내리다 밤부터 기온이 내려가면서 눈으로 바뀌어 얼어 쌓인 그 눈송이가 나뭇가지마다 눈꽃으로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눈은 계속되고 있으며 얼어핀 설화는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 위에 더 소복소복 피어나고 있습니다. 영화 러브스토리를 보스턴에서 촬영하였으니 그 영화를 보셨으면 설경이 곧바로 떠오르며 눈이 얼마나 많이 오는 곳인지 상상이 되실 줄 믿습니다. 이곳도 삼한사온이 몇 년 전부터 없어졌으며 폭설이 자주 내리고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겨울에 인디안 썸머라 해서 갑자기 여름 날씨만큼 온도가 올라가는 날이 있습니다. 그런 날은 눈이 한꺼번에 녹아 길에는 물이 넘치고 집집마다 지하에 물이 스며들어 홍수가 나기도 합니다. 땅속이 얼어 있으므로 물이 스며들지 못하고 건물 틈 사이로 스며드니 대책이 없으며 밤이면 다시 꽁꽁 얼어 빙판이 되기도 합니다. 금년 겨울은 인디안 썸머가 한 번도 없었고 눈이 11번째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밖의 온도가 화씨 20도, 섭씨 영하 7도이며 눈은 계속 내리고 바람까지 부니 몹시 춥습니다. 1997년 4월 1일에는 하룻밤 사이 내린 눈이 허리 닿는 곳까지 쌓여서 문 밖으로 나갈 수 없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봄이 오면 쫓겨가는 겨울이 심술을 잔뜩 부리고 가는 곳이며 그래서 한겨울보다 3월에 눈이 더 많이 내리는 고장입니다. 눈송이 한입 한입 피야 부드럽고 가벼우며 아름답지만 눈이 쌓이다 보면 무게가 되어 가지 많은 나무들은 고개도 못 들고 모두가 등이 굽게 됩니다. 큰 나무들은 오랜 세월 동안 뿌리도 깊게 박고 가지도 많이 펼치며 온갖 시련 속에서 모질게 자라왔습니다. 웬만한 가뭄이나 태풍에는 끄떡도 않지만 폭설에는 버티지 못하고 꺾이니 눈이 얼마나 많이 오는 곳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가지 위에 눈이 많이 쌓이는 날은 더 이상 휠 수도 없고 털어낼 수도 없으니 가중되는 무게를 이기지 못하여 꺾이거나 찢깁니다. 미국은 아직도 전선을 땅에 묻지 않고 전봇대에 전선을 연결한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 많아 폭설이 내리면 서래목에 의해 전선의 피해가 막중합니다. 많은 곳에서 전선이 끊기면 일손이 부족하여 전기공사가 늦어지고 모든 생활이 전기로 연결되어 있으니 고생이 많습니다. 냉장고 음식도 다 썩고 밥도 해먹을 수 없으며 냉방에서 떨어야 하니 그래서 폭설 예보가 있는 날은 식료품 가게가 무척 붐빕니다. 요리하지 않고 먹는 음식이나 마시는 물, 생수가 거의 동이 날 때가 많다고 합니다. 간밤에 눈이 많이 내렸거나 새벽부터 눈이 그치지 않고 내리는 날은 학교도 쉬고 공항도 폐쇄되고 정전사태에 교통사고의 소식이 방송에서 2, 3일씩 이어집니다. 보스턴은 눈이 많이 내리는 곳이라 눈 치우는 제설차가 중무장되어 있고 경험도 많아 제설 기술이 잘 발달된 지역입니다. 눈이 내리면 밤낮 없이 제설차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동네 길까지 부지런히 눈을 치우며 염화칼슘과 모래를 뿌립니다. 그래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자동차를 몰고 다니는데 별 지장 없게 해줍니다. 그러나 눈길 운전 경험이 많은 이 지방 사람들은 눈길 제일 안전 운행은 차 몰고 밖에 나가지 않는 것이라고 속담처럼 말합니다.
차가 다니는 도로는 국가에서 눈을 치우고 개인집에 들어가는 길이나 마당은 집주인이 치워야 합니다. 개인집을 맡아서 눈을 치워주는 제설회사가 있으며 문수사는 절 마당이 넓어서 눈 한 번 치우는데 200불씩 받아갑니다. 눈이 많이 내리면 하루에 두 번도 치우고 값을 배로 받아가므로 설경은 아름다우나 제설비가 걱정되곤 합니다. 국가나 제설작업 회사나 개인집 모두 눈 치우는 기구를 잘 갖추고 있으며 종류도 다양합니다. 눈을 안 치우면 자동차가 마당을 통해 도로까지 나아갈 수 없으므로 집집마다 눈 치우는 일이 큰 일거리입니다. 눈을 안 치워서 자기 집 앞길을 지나가던 사람이 넘어지면 집주인이 치료비를 다 부담해야 하니 게으름을 피울 수도 없습니다. 눈이 많이 내리는 날 창가에서.
보스턴 문수사 회주 포회당 도범 큰스님께서 지으신 구도자의 발자취 봉암사에서 보스턴까지 한자락과 함께 하셨습니다.